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비대면 탁송을 보내는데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로 제네시스 제가 올린 매물 그대로 이렇게 보내는데요. 원래 고객님이 주말에 이렇게 오셨었어요. 오시고 나서 이제 신한마이카 진행 때문에 조금 이렇게 늦춰져서 오늘 출고를 하는데, 그 고객님이 한 저랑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알고 지낸 분이셨고, 그리고 그분이 또 소개를 시켜주셔서 그분이 이렇게 멋진 제네시스를 알맞은 가격에 이렇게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대면 탁송으로 이렇게 보낼 건데, 그 전에 조금 소소하게 최대한 마음을 담아서 조금 꼼꼼하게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실게요. 또 이제 고객님을 위해서 어, 이렇게 방향제랑 휴지통, 그 차량용 휴지통이랑 그리고 이 메모리 그 목베개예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되게 푹신푹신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엘이디 그 트리 장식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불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고객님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이렇게 해서 모든 게 완벽하게 끝났고요. 자동차 등록증 이렇게 나왔고, 원래 고객님이 주말에 먼저 오셔가지고 차량 상태 다 확인하고 시운전 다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계약서까지 다 작성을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외관을 조금 더 깨끗하게 하고 안에 소모품을 조금 더 아름답게 넣어서 그렇게 해서 보내는 날인데, 고객님이 또 받아보시고 조금이나마 기분이 너무는 아니지만 조금은 어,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비대면 탁송이나 여러분들에게 맞춰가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